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보통 우리가 지지저항을 만들 때, 그쵸? 어때요? 이 캔들의 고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런 부분 지지, 그쵸? 저항 뭐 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이것도 맞긴 하지만 오늘은 한번 우리가 트레이딩 지표 만들기 시간이니까 우리가 한번 에이아이한테, 에이아이에게 오늘은 자, 이동평균선을 이용, 이동평균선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그쵸? 지지저항 지표를 만들어 달라고 해보려고 그래요. 만들어 주세요 하려고 그래요. 주세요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아이한테 가, 가야 되죠. 저는 이, 저는 젠스파크인데 젠스파크에는 허브라는 기능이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트레이딩뷰 지표 만들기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혹시 젠스파크 쓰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공유가 가능하더라고요. 예, 공유가 가능해요. 공유가 가능해서 멤버를 초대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젠스파크 쓰시는 분들, 예, 말씀하시면 제가, 어, 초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제 물어봅시다. 자, 이, 자, 너는 최고의 칭찬을 해줘야 돼. 지지저항 매매 전문가야. 그런데, 그런데 그 중에서도 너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이용한 지지저항의 최고 전문가야. 일봉에서, 그치? 우리가 일봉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지지저항 지표를 만들어 줄 수 있지? 여기다 뭘 하냐면 이런 걸 써줍니다. Step by step. Step by step. 단계를 밟아가면서 하고, 단계를 밟아가면서 하고, 스텝하고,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deep think. Deep think 뭐냐면 굉장히 깊게 생각을 해달라는 거야. Deep think 해줘. Deep think 해줘. 요것만 넣어도 확 달라져요. 해줘. 그러면 기다려봅니다. 예. 얘가 이제 쭉 이제 생각을 하죠. 어, 생각을 지금 해나갈 거예요. 쭉 생각을 하고 있어요. Thinking. 네. 스텝 원 전략을 분석한다. 그쵸? 전문가 핵심 아이디어. 지지저항 강도 측정. 바로 구현을 하죠. 그냥 얘가 보면 지지 역할, 엠에이에서 하락할 때 엠에이가 받쳐주는 현상, 저항 역할은 가격이 엠에이에 상승할 때 엠에이가 막는 현상, 역할 전환, 지지 저항, 저항 지지로 전환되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다중 이동 평균선을 활용을 할 거고 쭉 나오죠. 그냥 한 번에 만들어 버리죠. 예.
참 좋아졌죠, 여러분들. 그쵸? 우리가 조금 그런 거야. 이제는 조금 의견이라든지 내가 생각했던 의견들을 얘가 확실하게 잘 만들어 주긴 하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편해졌어요, 이제는. 자, 그럼 우리 준비만 합시다. 트레이딩 뷰에서 어떤 걸 클릭하면 되죠? 예, 요거. 그쵸? 요거를 클릭하면 돼요. 기존에 나왔던 거 뺄게요. 자, 새 지표 만들기 합시다. 새로 만들기 인디케이터니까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적, 어, 지워 놓고요. 다 됐을 것 같은데. 그쵸? 자, 굉장히 길게 만드네요. 매수 신호까지 만들어 버리네. 좋죠. 자, 다 만들었어요. 보니까 상세해 보니까 다중 엠에이 지지 저항을 분석해서 이십일 선, 뭐 육십일 선, 뭐 백이십일 선을 하고 자동 역할, 가격이 엠에이 위면 이게 지지 역할, 아래면 저항선, 실시간으로 자동 전환, 터치에스 기반 강도 계산을 하고, 자, 이렇게 네 가지 신호 유형을 만들었대요. 그러면 얘가 우선 해보래요. 자, 봅시다. 그러면 복사를 해야겠죠? 자, 복사를 해야 돼요. 이렇게부터 쭉 해요. 쭉 복사를 해요. 여기까지죠. 수식까지. 컨트롤 C를 누르고, 그쵸? 자, 여기서 넣어야겠죠. 그리고 이름을 바꿔야겠죠. 이름은 얘가 알아서 지정해죠. 엠에이 지지저항 전문가 이렇게 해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네요. 그쵸? 지금 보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쵸? 그럼 일 번부터 가봅시다. 자, cannot, 뭐 이렇게 할 수 없다. 이거 복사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컨트롤 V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안 되고 Shift Enter를 넣어야 다음 줄로 가요. 제가 이걸 왜 할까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그래요. 두 번째. 계속 똑같은 것 같은데. cannot use. 자, 그렇죠? Shift Enter. 똑같은 건가? 다음 거. 아니, 또 이런 거네. 필. 다, 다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꼭 Shift Enter 눌러야 돼요. 이거는 보다 이거죠. 짧은 제목이 너무 길대. 이것도 이것도 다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얘가 그나마 좀 수정하겠죠? 이 정도 수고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쵸? 이 정도 수고 정도는 해줘야지. 그쵸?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다 넣어줘야 돼요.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하실 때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하시다 보면. 그럼 이걸 다 넣어줘야죠. 어떻게, 그쵸? 그 다음 또 여섯 개 다 해줘야 돼요. 어. 안 해주면 안 돼. 귀찮더라도 해줘야 돼. 제 일부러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 일곱 개. 근데 거의 좀 비슷한 거, 몇, 다 비슷한 거 같아요. 예. 타 관련해서 타가 이 수학적 함수인데 쓰는 이 부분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자, 이거를 복사를 해서 C, 그렇죠? 넣어보도록 합시다. 자, 넣었어요. 그럼 얘가 또 진행을 합니다. 기다려봅니다. 자, 보니까 예, 스코프 규칙 오류들이래요. 제공한대. 그럼 우리가 기존 거는 삭제를 해야겠죠. 자, 컨트롤 A 누르면 돼요. 삭제돼요. 자, 그리고 봅시다. 예. 쭉 만들어가네요. 예. 봅시다. 기다리도록 할게요. 다 됐네요. 그쵸? 그러면 복사를 하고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 하실 때 너무 급하게 하지 마셔. 자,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차트에 넣어볼까요? 오류가 나오는가 안 나오나? 자, 오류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어! 잘 나왔네요. 그쵸? 매도 나오고 buy 나오고, 그쵸? 예. 잘 나온 것 같죠? 예. 상승 돌파. 상승 돌파가 맥점 같아요. 그쵸? 상승 돌파 때 사면 되겠네. 그쵸? 오, 정확해. 봅시다 한번. 예, 나, 나름 나쁘지 않은 신호네요. 그쵸? 여기 이 신호가 나왔을 때 사면 되네. 다른 것도 볼까요? 와, 잘 만들어졌는데? 이런 경우도 있네요. 그쵸? 횡보 구간은 쥐약이네 또. 그쵸? 횡보 구간은 쥐약인데 그나마 그래도 괜찮죠? 예. 이런 것들이.
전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 예. 예. 나름 괜찮은 거라고 봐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락 돌파도 잘 잡아가고, 그렇죠? 이런 부분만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만 잘 해결하면, 그렇죠? 잘 할 것 같은데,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될 거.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에 안 들잖아요. 만약에 난 마음에 안 들어. 보시면 이런 거 작은 짜잘한 건 뺐, 뺐으면 좋겠죠. 지금 보면 이런 작은 신호는 놔두고 큰 상승과, 그렇죠? 그거까지만 해봅시다. 큰 상승과 하락만 놔둬볼까요? 그렇죠? 예. 상승 돌파와 하, 하락 돌파만 남겨달라고 그럴게요. 그렇죠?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작은 신호들은 빼고, 그렇죠? 빼고 큰 상승 신호, 하락 신호, 하락 신호만 해줘. 그렇죠? 그럼 이제 만들어주죠. 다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복사해 갑시다. 예, 복사하시면, 자, 복사를 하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제가 어떻게 응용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뭐 이거 전략이 돼 그런데 전략이 당연히 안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보다 여러분들이 응용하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예. 오류가 또 나왔네. 그쵸? 한 개. 자, 이런 것들은 다시 줘야 돼요. 자, 고쳐달라 해야 돼. 제가 왜 이거 다 보여드린다, 보여드, 보여드린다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지. 자, 고쳐서 넣었습니다. 예, 넣었더니, 그쵸? 하락. 매수진입. 그쵸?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맞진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응용을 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예. 그쵸? 이런 부분 하시면서 하시면 크게 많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요거는 제가 수식은 우리 텔레그램 방 있어요. 텔레그램 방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에 제가 수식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할 거고요. 이런 것들, 이거 제가 볼 땐 여기다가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만 넣으면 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신호를 잡아가는 흐름을 만들어 간다면 크게 나쁘진 않을 듯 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그쵸? 여기 상승 진입, 뭐, 나, 나름 나쁘진 않죠. 예. 크게 해서 보니까 나쁘진 않네요. 야, 이런 자리 잡으면, 그쵸? 예. 뭐 괜찮아요. 작게 봤을 때는 어려웠죠. 근데 크게 보니까 괜찮죠. 예. 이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잡아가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점 언제든 문의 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꼭 여러분들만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